안녕하세요, 우리 성도님들. 어느덧 한 주간이 지나가고 지나가고 오늘 이렇게 한 주간의 마지막 날 토요일입니다. 함께 하신 주님을 찬송하면서 오늘 마지막 한 주간의 이 토요일을 또 복되게 살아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면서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있는 양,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 아멘. 억지로 하지 말라. 자원함으로 하라. 에, 기꺼이 하라. 세 가지입니다. 에, 지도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목회자와 중직자들에게. 에, 더 좁혀보자면 목회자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아라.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방법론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자원함으로 하라. 하나를 더 얹습니다. 동시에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 아멘. 사실 우리 목회자들이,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든 목회자들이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듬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늘 맡겨진 목회 대상들을 품고 더욱 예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수고하고 헌신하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우리 성도님들께서 보시다시피 저 역시 그렇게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핑계 아닌 핑계를 대면서 주님 앞에 무릎 꿇기보다 자기의 방어에 급급해하는 저의 모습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두 번이 아닌 여러 번 수시로 보게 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씀과 함께 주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사실 창세기 삼 장 전 일 장 이 장에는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맨 마지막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에게 모든 것들을 다스릴 수 있는 통치권을 위임해 주시죠. 그만큼 인간의 신분이 높은 겁니다. 또 창조하는 과정을 보면 흙으로 빚어진 존재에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다고 합니다. 특별하게 창조하셨고 특별하게 창조된 인간은 그만큼 특별한 존재인 거예요. 하나님 다음 가는 서열인 겁니다. 하나님이 제일인자, 우리 인간은 제이인자임에도 불구하고 에, 정말 그 자리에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심이 인간이 누렸던 영광을 에, 다 잊어버린 거죠. 잃어버린 것이죠. 빼앗겨버린 것이죠. 그때부터 이제 억지로 하게 되는, 억지라는 말이 등장하게 되고 또 자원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권면과 또 강한 명령조의 말씀이 표현되고 더러운 이득이라고 하는 표현이 시작되고 기꺼이 해라 하는 권면의 말씀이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 타락 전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보살피실 때 자원으로 했어요. 즐거이 했어요. 정말 기쁨으로 해주셨어요. 또한 어떤 이득을 위하여 하지 아니하시고 마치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랑을 잃어버리고 죄 아래 갇히게 되고 율법 아래 매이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는 신음하며 탄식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한 번 더 우리로 이전보다 더 좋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행복을 누리며 진짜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있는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자 오신 그분 예수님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오심으로 우리는 거듭났습니다. 예수님 오심으로 우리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땅에 묶여있던 인생이 예수 안에 거하게 되고 예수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펴지고 회복되고 하나님 사랑을 듬뿍듬뿍 받으면서 창세기 일, 이 장보다 더 큰 사랑을 받은 특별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성도들 뿐만 아니라 목회자들, 특별히 목회자들, 우리 성도님들을 돌볼 때 억지로 하지 않는, 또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자원하게 되는, 자신의 어떤 유익과 이익과 영달을 위해서가 아니라 당연히 돌보아야 되는 그러한 사명감을 가지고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목회자로 살아가게 되면서 동시에 성도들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심는 귀한 복된 사명을 감당하게 되지요. 사역 중에 가장 중요한 사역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의사에게 있는 최대의 사명은 병자를 고치는 것이듯이 목회자에게 있어서 최대의 사명은 하나님의 뜻을 성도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도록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해주고 생각하게 해주고 또 깊이 묵상하게 해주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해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고자 하신 영원한 생명을 갖도록 도와주는 그 역할을 목회자들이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이렇게 죽으면서까지 우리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시켜 주신 하나님에게 우리는 전부입니다. 모든 것입니다. 오늘도 목회자들을 통하여 예수를 알게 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듬뿍 받아 누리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붙들리고 가슴에 안겨있고 등에 업혀있고 목에 태워져 있는 놀라운 사랑을 가지고 오늘 한 주간의 이 마지막 토요일 잘 마무리하시고 예수로 더 충분하셔서 내일 주일 모두가 그 은혜 받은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함께 모이고 또 예수를 바라보는 복된 주인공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믿을 수 없는 예수를 믿게 해주시고 누릴 수 없는 복을 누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살아오게 하신 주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평안과 기쁨과 감동을 느끼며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